귀촌할 것입니다. 도울리, 도율리, 도가실이라는 마을이 있어서 한번 또 들어가 봅니다. 도율리네, 도율리 정미소. 여기 보면 도율리 정미소. 요 마을이 지금 산 밑에 기가 막힌 아주 이 산 밑에 배경이 보이실지 모르지만 저 뒤에 마을 뒤편으로 이렇게 웅장한 산이 있습니다. 이 마을에 가구수는 한 이십여 가구, 십오 호, 이십 호 그 정도 대부였기에 들어와 봤습니다. 한번 마을 끝까지 갔다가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. 음, 마을이 한 십오 호 정도 되겠구나. 십오 호. 근데 딱 이게 빈집이 없어 보이는 듯한 마을인데, 빈집이 없어 보이는 듯한 마을인데. 안녕하세요, 할머니. 저기 빈집 좀 구하러 다니거든요. 혹시 마을에 없지요?
<laughs> 없어요. 예.
아, 뭐 팔으려고 그러는지 또 없어요?
예, 다 외국 사, 외주 사람들이 와서 살고.
아, 맞아. 역시 좋은 데는 다 외집 분들이 와서 벌써 살고 있구나.
예, 용천 같은데 그런 데 있을 거예요. 용.
용천이 어디요? 요 더 올라가야 되나? 저쪽으로? 보은 쪽으로?
아니요, 이를 쭉 가면요, 요 웃동네 있으면 국수공장 길을 가지 말고 요 웃동네 지나서 이쪽으로 가병 가는 데 있어요.
예, 예. 예. 예, 예. 어, 우쪽네 가다가 이쪽으로?
예, 다산사 있는데 거기 뭐요?
아, 아.
질 있어 거기.
용천사, 용천사 있는데,
아니요, 이정표도 있어.
이, 아, 용촌사?
이정표 붙여놨어.
용촌사 보고.
예, 용천사 동네에는 빈집 많아요.
응. 어, 그래요? 아이고, 고맙습니다. <laughs> 어, 그래요?
거기는 강도 다 보이고 좋아요. 예, 저기 젊은 사람들 다 나가고 노인들은 다 돌아가시고 해서 그 용천사 크게 졌어요.
아, 어, 아, 어, 용촌사, 거기? 아, 그 경관도 좋다고. 아, 아, 고마워요, 할머니. <laughs> 아이고, 역시 할머니들 잘 가르쳐줘요.
빈집 있느냐?
어,
외국 사람들 다 와.
여러분, 여기 보셨죠? 할머니들은 막 진짜 다른 동네까지 알려줘요. 용촌사라는 동네로 가면은 거기 많답니다. 뭐 타지 분들도 여기가 이도 이 향수 백리길이 전부 타지 저기네요. 여기에 도촌리 마을 도촌 경로당 거기 지금 와서 지금 물어보고 나가는 길입니다. 아, 고목나무 진짜 이거 멋지다 이거. 야, 이거 아주 진짜 이거 몇백 년 옥천군 보호수네. 아, 이거 아주, 야, 요 여러분 이게 옥천군 보호수라는 나무인데요. 야, 아주 느티나무인데 삼백 년 됐대네. 삼백, 삼백십 년 됐네. 아, 화면이 갑자기 잘 안 나오기 시작하네. 아무튼 여기 용촌사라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삼백 용촌사 쪽에 지금 마을이 기가 막힌 경, 전경도 좋은 데가 있다 그래서 지금 가는 중인데요. 아, 여기 진짜 뭐 끝내주네요. 여기 도로 자체가 완전히 절경이네, 절경.
음, 도로 자체가 야, 완전히 지금 오르막길이거든요. 저 고개를 어디 넘어야 있나 봅니다. 근데 여기 경관이 너무 좋아서 지금 그냥 드라이브로다 촬영해 보겠습니다. 앞에 그냥 산들이 그냥 빼곡히 있네, 빼곡히. 이쪽에 보니까 타지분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사네요. 그러니까 뭐 텃세 걱정 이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쪽 전체가 다. 제가 지금 올리는 영상 옥천군 쪽은 텃세 걱정은 거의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. 가는 데마다 다 지금 외집분들이 들어와 있다고 가는 데마다 그러네요. 그래서 저번에 일박 이일 찍었던 촬영지 그쪽 마을은 그 유명한 데가 이렇게 마을의 절반 이상이 다 빈집이라고 그냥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, 거기 저번에 아까 왜 아저씨 매매한다는 집 그 마을입니다. 거기 절반 이상이, 거기는 정말 한참 있다 오시면 무조건 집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우, 여기 뭐 또 이런 오르막길이 막 꾸불꾸불 돼 있네요. 여기 드라이브 코스로는 어우, 이거 완전 급경사네 여기. 여러분 여기 완전 급경사입니다. 지금 화면으로는 잘 안 느끼는데 어, 아직도 한 두 칸은 더 올라가야 정상. 정말 야, 밑, 밑에를 한번 촬영을 할 수가 없네. 바람도 불고 춥고 햇볕도 나고, 어우, 나, 낙엽 흔들리는 거 봐요. 나무까지. 정말 경치가 너무 좋구나 여기. 야, 갈림길이 있네. 해남, 해남, 수안. 아유, 길을 잘못 왔나? 여기 아닌가? 용촌 일길이라고 써 있는데, 용천사, 용촌 맞을 건데, 용천사 쪽에 빈집이 많답니다. 근데 여기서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. 용촌 차정로가 우회전, 담양리 노성원. 아, 이쪽에 길을 잘못 들은 것 같기도 하고, 이쪽은 수안면 가는 데인데 나으든지, 아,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. 근데 뭐가 이정표는 많이 지금 써 있거든요.
이정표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써 있어요. 여기 가산사 효도원, 아, 이쪽이 아닌가 본데 다시 나가봐야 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뭐 용천사 찾기는 힘들 것 같아 보여요. 저도 뭐 초행길이라 전부. 그래서 정확한 거 뭐 확실한 주소 알려주지 않으면 잘못 찾고 그냥 하-, 말씀만 듣고 찾아왔는데 아니네요. 바람이요. 지금 내리막길이거든요. 아까 왔던 도로. 경관은 너무 너무 좋아요. 아유, 여기가 다 타지분들이 진짜 많이 와서 이쪽으로다가 귀촌해서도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. 지금. 아, 급경사 내리막길에 커브길에 뺑뺑 돕니다. 지금. 어휴, 아주 <laughs> 드라이브 뜻하지 않은 멋있는 드라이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또 뭐 집도 소개해드리지만은 이런 경관도 정말 좋아요. 이런 거만 또 보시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요 앞에 우람한 산들이 있는 가운데 이 한적한 도로가 깔려 있네요. 용천사 못 찾으면은 아마 오늘 영상 이 또 경관으로, 드라이브 경관으로 마칠 듯 싶습니다. 아, 대한민국 충북 옥천 정말 아름답습니다. 탁 보호는 아기자기하다면 여기는 탁 터진 그런 아주 그런 절경들입니다. 그러니까 타지분들이 이렇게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이런 데 와서 이렇게 많이 정착들 하고 사시네요. 그러니까 허름한 집이라도 정말 구해, 일단 구해 가지고요. 거기를 이제 몇 년 살아보면서 더 좋은 곳을 찾든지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될 듯 싶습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이제 지방도라 여기는 이제 다음, 다음번에 이제 한번 제대로 아까 그 할머니가 말씀하신 그 다음부터 한번 샅샅이 뒤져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